이날 행사엔 토종배추로 담그는 김장과 그 맛을 보는 행사도 열렸습니다. 지금은 대부분 지방에서 사라진 조선배추를 이용한 것인데 맛을 보면 굳이 토종배추를 사용한 이유를 알게 될 것이라며 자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신승훈 기자입니다.
일반적으로 김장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배추는 품종은 다양하지만 결구배추로 구분됩니다. 토종인 조선배추에 비해 잎이 많고 통이 커 수확량이 높습니다. 여기에 아삭아삭한 식감 때문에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현재 대부분 이 결구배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선배추나 구억배추와 같은 토종배추가 건강과 영양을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온 구억배추는 길쭉한 모양과 알싸한 맛이 특징이고 조선배추는 통이 작고 잎과 뿌리까지 먹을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에게는 익숙한 우리의 옛 배추입니다.
겨울에는 이 배추 꼬리를 잘라놨다가 겨울 내내 먹기도 하고 또 국도 끓여 먹기도 했어요. 같이 뿌리하고 배추 겉하고 같이 해가지고 그때 그 추억이 아마 되살아납니다.
토종배추 김장에 사용되는 속은 일반 김장과는 달리 무나 다른 재료들을 더 많이 갈아서 씁니다. 여기에 이번 행사에는 맛과 식감, 모양을 좋게 하기 위해 쪽파를 자르지 않고 구억배추와 조선배추 사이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담는 파김치나 이런 것들은 보통 절이지 않고 좋은 양념에 버물리는데 오늘 배추 두 가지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 파를 썰어서 넣는 것보다 통째로 넣어서 꺼낼 때도 예쁘게 같이 썰어 드시라고.
지난해부터 양평군은 시범적으로 토종배추 종자를 보급하고 여기서 수확한 배추로 김장을 담그고 있습니다. 레시피 연구와 토종배추 김장에 대한 대중적인 홍보를 통해서 내년에는 양평의 대표 식품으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
배추가 이렇게 담백하게 이렇게 입에 맞는 거는 드문데요. 우리가 먹는 배추는 아삭아삭하지만 이 배추는 좀 둔탁하면서도 씹는 맛이 훨씬 낫죠. 우리 몸에 훨씬 건강하고요.
일반 김장에 비해 높은 가격에도 불구하고 올해 토종배추 김장은 대부분 예약이 완료된 상황. 토종벼에 이어서 토종배추가 양평의 새로운 특산물이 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 케이블TV 신승훈입니다.